영어 3, 4등급인데 수능날까지 얼마나 올릴 수 있을까? 내가 18년 동안 수업하면서 해본 결과 하루 2시간, 한 달만 투자하면 2등급은 충분히 가능해. 실제로 1등급까지 간 경우도 있었어. 근데 대부분 성적이 안 오르는 이유? 방법이 틀렸기 때문이야. 기출만 돌리고 단어만 외워서 되는 게 아니거든. 오늘 영상 끝까지 보면 남은 수능 동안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지 그 방법 확실하게 알려줄게. 전략 첫 번째, 지금은 제자리가 아니라 곡선 직전이다. 점수는 선처럼 오르지 않아. 곡선처럼 조용히 폭발해. 내가 가르쳤던 애 중에 6평도 70점대, 9평도 70점대였어. 근데 수능에선 92점. 공부는 똑같이 했는데 4주간의 루틴이 곡선을 만든 거야. 내 처방은 확신 있었는데 틀린 문제 하루에 하나만 기록하기. 고른 이유, 틀린 이유, 감으로 찍었는지도 딱 한 문제만 매일 써봐. 왜냐고? 그게 반복되면 네가 어디서 미끄러지는지 다 보이거든. 내 처방, 플래너 맨 위에 매일 써라. 나는 지금 제자리가 아니라 폭등 직전이다. 이 한 줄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줘. 점수는 안 오를 때 버틴 사람한테만 튄다. 지금 멈추면 곡선은 절대 오지 않아. 전략 두 번째, 정답이 아니라 근거가 실력이다. 수능은 원래 불확실한 게임이야. 근거가 있는 사람만 살아남아. 71점 받은 A 학생은 실수였어요 하고 그냥 지나갔어. 같은 점수의 B 학생은 모든 문제에 근거를 적었고 수능날 91점이 나왔어. 내 처방은 정답 근거가 되는 문장에 밑줄을 긋는 거야. 한 문제의 핵심 문장은 하나야. 고르기 전에 지문에서 한 문장만 찾는 연습을 해. 왜? 근거가 없는 정답은 실전에서 반드시 흔들려. 내 처방, 감으로 찍은 문제는 표시하고 주말에 따로 복습을 해. 정답은 맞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골랐는지가 중요하거든. 정답은 가끔 찍혀도 근거는 습관이 없으면 절대 안 나와. 불확실한 시험일수록 근거 있는 애가 끝까지 간다는 건 팩트야. 전략 세 번째, 등급벽은 실력 차이가 아니라 습관 차이다. 1등급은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실수를 줄인 사람이야. 10월 모평에서 68점이던 학생이 수능에선 88점이 나왔어. 실력이 바뀐 게 아니었어. 단 두 가지 습관을 바꿨을 뿐이야.
내 처방은 정답 고르기 전에 반드시 근거 문장 밑줄 긋기. 밑줄이 없으면 고르지 마. 왜? 감으로 고르면 실전에서 한 지문은 꼭 날리니까. 내 처방은 매일 20분 실전 시간 맞춰 풀기. 마지막 지문 버리는 거 다 거기서 나와. 정답 맞추는 게 아니라 시간을 느끼는 감각을 만드는 훈련이야. 벽은 두껍지 않아. 작은 실수를 줄이는 습관이 벽을 뚫어. 1등급은 실력보단 루틴으로 올라간다? 이제 다시 물을게. 수능날 3, 4등급이 1등급 가능할까? 응, 가능해. 근데 그건 타고난 실력이나 천재성이 아니야. 지금부터 4주간 뭘 반복하느냐에 답이 있어. 지금 영상 끄고 오늘 푼 문제 중 감으로 맞힌 거 하나만 골라. 지문에서 근거 찾아서 해설처럼 써봐. 그 한 줄이 너를 평균에서 꺼내고 네가 3, 4등급에서 빠져나오는 첫 번째 탈출구가 될 거야. 그리고 그게 진짜 시작이야. 그 한 줄이 널 꺼내줄 거야. 1등급은 그 한 줄로부터 시작돼.